안녕하십니까. 후후한의원 이정택 원장입니다. 이번 시간은 당뇨 발기부전 증상의 신호탄이라는 주제로 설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뇨병은 오십 대 중반 이후에 급격히 증가하는 대표적인 대사질환입니다. 이 당뇨병은 남성에 있어서는 발기부전을 유발하는 가장 대표적인 또 대사질환이기도 한데요. 오늘은 그 당뇨병하고 발기부전의 발생에 관련된 그 상관성을 설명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당뇨 먼저 이 정의가 무엇인지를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 네, 당뇨라고 하는 것은 혈액 내에 포도당이 높은 농도로 존재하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자, 여기서 포도당이 이제 높은 농도로 존재한다고 하는데, 사실 우리가 포도당을 직접 먹는 경우보다는 일반적으로 우리는 탄수화물을 섭취를 하게 되죠. 탄수화물은 이제 주로 우리가 먹는 이제 밥이나 빵, 면, 뭐 떡, 그다음에 각종 곡물, 그다음에 전분, 뭐 등등에서 주성분이 바로 이제 탄수화물이 되겠죠. 그리고 탄수화물은 이제 고분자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그 덩어리가 큰 거라서 우리 인체가 음식물을 들어오면 이 고분자 상태를 흡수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걸 잘게 부수어야 됩니다. 그래서 저분자 상태를 흡수하게 돼 있는데, 이 탄수화물의 저분자 상태가 바로 포도당입니다. 그리고 이제 탄수화물을 뭐 먹는 경우도 있지만 단 것을 직접 먹을 수도 있겠죠. 어, 당질, 특히 이제 단맛이 있는 음료수들, 뭐 콜라, 사이다, 주스 이런 음료수들에는 이게 당질이 높은 수준으로 존재합니다. 특히나 이 이제 그런 액상 당류 같은 경우에는 이 포도당 농도가 짧은 시간 안에 급격히 올라와요. 그래서 훨씬 더 좋지는 않습니다. 탄수화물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음식물 형태로 들어오면 우리가 소화액을 통해서 얘를 잘게 부수는 과정이 존재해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시간적으로 서서히 혈당을 높이는 게 일반적이지만, 이 액상 당류, 액체 상태의 당류, 단맛이 있는 음료수를 직접 드시면 이 경우는 위에서 잘게 부술 필요가 없죠. 그러니까 소장으로 바로 내려가서 소장에서 빠르게 흡수가 되면서 혈관 내의 포도당을 짧은 시간 안에 급하게 올리게 됩니다. 그래서 포도당의 부하가 세게 걸리기 때문에 음료수 형태로 당질을 섭취하는 건 훨씬 더 좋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어요. 자, 이렇게 해서 어, 포도당이나 아니, 탄수화물이나 당질을 섭취해서 포도당이 아주 높은 농도로 존재하는 상태가 당뇨입니다. 그러면 어느 정도를 높아야 우리가 병이라고 할 수 있는지 그 기준에 대한 평가를 조금 음, 한번 살펴볼게요.
당뇨를 평가하는 기준은 크게 이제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그 혈당 자체를 평가하는 게 있고요. 하나는 이제 그 혈관 안에, 혈액 안에 여러 가지 조성물질들이 있어요. 단백질, 아, 그 다음에 뭐 적혈구, 백혈구, 혈색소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조성물질들이 얼마나 당화가 됐느냐, 당에 쪄들어 있느냐를 살펴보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 중에서 이제 혈색소라고 하는 이게 얼만큼 많이 당에 쪄들어 있는지 요거를 이제 지표로 삼아서 살펴보는 게 있습니다. 자, 혈당 같은 경우는 이게 두 가지로 봐요. 하나는 이제 공복혈당, 또 하나는 이제 식후혈당을 보는 건데, 이 식후혈당은 음식을 누구나가 이제 먹는 방식들이 좀 차이가 있다 보니까 일관되게 어떤 특정한 음식으로 이렇게 표준화를 시켜야 될 필요가 있어서, 어, 요거는 이제 경구 당 부하 검사라는 걸 합니다. 식후혈당은 이거 이따 자세히 설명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공복혈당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식사 주로 하고 나서 여덟 시간 공복, 통상 여덟 시간 공복 후에 혈당을 쟀을 때 그 혈당이 얼마인지를 평가하는 건데, 일반적으로 백이십육이 넘으면, 백이십육 이상이면 당뇨입니다. 그리고 백 이하로 찍히면 건강하다, 정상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백이십육이 넘었다, 당을 공복할 상태에서 재봤는데 뭐 백삼십, 백오십, 백칠십 이렇게 나왔다. 그러면 나는 당뇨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리고 식후혈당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우리가 음식을 먹었을 때, 되게 이제 탄수화물이겠죠. 탄수화물이나 당질을 먹었을 때 이게 얼마나 빠른 속도로 어, 혈당이 높아지느냐, 이제 그런 걸 살펴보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으로 음식을 먹게 되면, 이게 탄수화물 먹게 되면 두 시간쯤 이렇게 최고 피크를 치게 되고 한 네 시간쯤 이후부터는 처음 수준으로 많이 내려와요. 그래서 통상 한 두 시간, 어, 이후에 평가를 하는 게 일반적인데, 이 경구 당부하 검사는 칠십오 그램의 포도당을 경구로 투약을 하-, 투여를 하고 두 시간 후에 재는 겁니다. 그랬을 때 요게 <clears throat> 이백 이상이면 당뇨예요. 통상적으로 이 칠십오 그램이라는 수준은 우리가 음식을 먹을 때 일반적으로 우리 식사를 한 끼 식사를 했을 때 그 식사에 들어가 있는 정도의 포도당이 약 육십에서 칠십오 그램 정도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좀 적게 드시는 분들은 한 육십에서 육십오 그램, 좀 넉넉히 한 공기 정도 드시면 칠십에서 칠십오 그램 정도라고 이해하시면 되겠고, 그 정도의 식사를 했을 때 일반적으로 얼마가 올라갈까라는 건데, 대개는 일반 사람들은 일 그램 정도의 포도당을 먹으면 약 일 정도가 증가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래서 내가 공복 혈당에서 팔십 정도가 유지가 됐었다. 그런 분들이 칠십오 그램 먹으면 한 식후에 백오십오 정도가 됐겠죠. 그리고 내가 백 정도다. 백이었던 사람이 칠십오 그램 정도를 먹으면 보통 백칠십오 정도 되는 게 일반적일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보통 이제, 어, 백팔십 이하로 내려와야, 백팔십 이하로 내려와야 정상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혈당을, 에, 검사해서 요 기준 가지고 내가 당뇨인지 아닌지를 판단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당화혈색소. 자, 오랫동안 혈액 내에 높은 수준의 포도당이 유지가 되면 그 안에 있는 적혈구, 백혈구, 혈색소, 그 다음에 단백물질, 각종, 어, 영양소들이 당에 쪄들어요. 그 당에 쪄들은 정도를 퍼센테이지로 표현한 겁니다. 몇 프로가 당에 쪄들었을까? 그래서 요 당화혈색소는 단기적으로 혈당이 높으냐를 평가하는 게 아니라 적어도 한 삼 개월 정도, 장기적으로 우리 인체가 고혈당 상태인지 아니었는지를 좀 평가하는 장기적인 상황을 살펴보는 지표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통상, 어, 육 점 오 퍼센트, 육 점 오 퍼센트 이상의 혈색소치가 나오면 당뇨다라고 봅니다. 일반적으로는 오 점 육 퍼센트 이하일 경우에 이건 정상으로 봐요. 여러분들이 검사를 받아보시면 이게 당화혈색소치라고 써져 있는 경우도 있지만 에이치비 에이 원 씨 이렇게 적혀 있는 게 있어요. 이게 당화혈색소치입니다. 여러분들이 보통 이제 검진하잖아요. 검진하셨을 때 거기 있는 여러 가지 그 지표들이 있는데 에이치비 에이 원 씨라고 써 있는 게 바로 당화혈색소치다. 내 몸 안에 혈액 내에 한 삼 개월 정도의 포도당 농도가 어느 정도로 평균적으로 유지가 됐는지를 살펴볼 수 있는 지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단기적인 혈당도 중요하지만 장기적으로 이분이 혈, 혈당 관리가 잘 되었는지를 살펴보기 위해서는 요 당화혈색 수치가 아주 중요한 지표가 돼서 어, 임상적으로 의사분들은 요 당화혈색 수치를 상당히 중요하게 봅니다. 임상적으로 아주 중요한 가치를 갖기 때문에 요 당화혈색 수치를 꼭 기억해 주셨다가 요 기준에 맞춰서 한번 판단을 해보시는 게 좋겠습니다.